오지예요. 오지 지역에 옛날 같은 경우 차도 없으면은 40분을 걸어 올라와야 돼요. 그래서 그때 당시만 해도 그 노보살님들이 쌀 머리에 이시고 그리고 부처님전에 불공 드린다고 그렇게 쉬엄쉬엄해서 올라온 곳이 여기입니다.
천년 고찰에는 어떤 이야기들이 숨겨져 있을까요?
부처님들에게 올라와서 부처님을 가장 정면으로 볼 수 있는 것이 바로 이 소원대입니다. 그래서 소원대를 보고 마음속에 어떤 발원을 하시면은 그 발원대로 이루어진다 해서 소원대라고 합니다. 그래서 현등사 오시면은 꼭 이 소원대를 안 받고 가면은 헛다방이에요, 헛다방. 네? <laughs>
자, 그러면 소원을 빌어볼까요? 그저 시청률 대박나게 해주시고 모두 무탈하게 지켜주시옵소서. 예사롭지 않은 석탑 같죠?
하루는 저 공주 교도소에서 편지가 와요. 스님 참회합니다 해서부터 시작해서 저는 현등사 3층 석탑에서 부처님의 사리와 사리함을 훔쳐다가 삼성의 이병철 씨한테 팔아버린 그 도굴범입니다. 그래서 스님들이 그냥 깜짝 놀래가지고 이 탑을 열어본 거예요. 열어보니까 그 탑 안에는 부처님 사리하고 사리함을 이렇게 모셔놓거든요. 부처님 경전하고. 근데 그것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부처님 사리를 팔고 나서 맨날 교도소만 들락날락하게 되는 일만 생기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 집안이 풍지박산이 나가지고 다 뿔뿔이 헤어져 버리고. 그래서 아, 이게 암만 해도 그 부처님 사리를 훔친 업보가 아니냐. 그래서 이제 본인이 거기서 편지를 쓰고 참회의 글을 올린 겁니다.
우여곡절 끝에 사리와 사리함은 무사히 제자리를 찾아 돌아왔다고 하니 참 신기한 일입니다.
눈 속에 푸른 소를 담고
아니, 이거는 또 무슨 소리인가요?
건강하고.
노랫가락을 따라가 보는데요. 아, 저기 어르신, 아, 무슨 걸음이 그리 빠르신가요?
아유, 카메라 감독 힘들어요.
예.
평상시에 운동을 하시고 폐활량 좋으려면 민요를 배워요. 민요. 박연 폭포 흘러가는 머울은 봄사정을 간돌아든다. 나처럼 이렇게 돼요. 이렇게 하면. 아셨죠?
아이고야, 알기도 전에 놀래서 쓰러지겠습니다요.
눈썹 바위가 보이는구나. 오래간만에 보는 얼굴 같은데 잘도 생겼구나. 눈썹 바위야, 내가 왔다. 넌 잘 있었지? 그래, 또 만나는구나 오늘도.
아이, 어르신 이렇게 혼자서 말씀도 잘 하시고 그러세요?
아, 그렇죠. 올라오면 뭐 대화할 사람이 없잖아. 나무하고 하고, 그리고 여기서 야호! 산을 물리죠.
예.
이거 운악산에서 나는 소리야 이게. 예.
근데 요즘 산에서 야호 안 하던데?
예, 저 봐. 눈꽃. 눈꽃 아름답죠?
예.
눈꽃.
바로 민요를 하시던 그 어르신?
우선 뭐 저 우슬차 한 잔씩 하고 또 하시지. 우슬차.
우술차가 뭐예요?
우슬차. 이제 그 상간 벽절이나 절간에 가면은 스님들이 주로 이제 우슬차를 많이 드시. 차 색깔이 이쁘죠?
예.
예, 색깔이 아주 이쁘지. 요거다 또 우슬에다가 혈액순환에 좋은 오갈피 열매를 넣어서 끓였기 때문에 이 손님들한테 이게 굉장히 혈액순환도 잘 되고 관절에도 좋고 그래요.
창 소리도 차고 넘치시더니 인심도 후하십니다.
이게 우슬이에요, 우슬. 우슬. 아시는 분들은, 시골 사시는 분들은 알아요, 우슬이라고. 뿌리인데 이게 일종의 어른신들 말씀이 이게 뭐 관절에 좋다. 그래가지고 이제 아시는 분들 아는데 너무 알면 또 다 없어지잖아. 내가 캘 게 없지. <laughs>
아, 이건 또 뭐죠?
야생 오갈피 열매. 야생 오갈피 열매 이게. 이걸 차를 끓이면 혈액순환에 좋다.
허리 무릎이 안 좋을 때도 먹었다죠?
그리고 요 놈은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생각이 잘 안 나네. 이게. <laughs> 저 뭐라더라. 아이, 생각하면서 봐.
<laughs> 기억력에 좋은 건 아닌가요?
아, 겨우살이. 여기 겨우살이에요, 겨우살이. 항암 작용이 좋다. 해서 요걸 이제 산에 가서 4개인가 따는데 요거밖에 안 돼요. 마른 게 4개인데 이게 나도 참 굉장히 보물스럽게 생각하는 게 바로 이거예요. 겨우살이.
민요의 산야초까지 아무래도 범상치가 않은데.
두부 만들러 갑시다.
예? 아이, 두부요?
이미지가 중요한 거니까. 그렇잖아. 이미지가 중요한 거야. 깨끗하고.
아, 이렇게 원래 조리복.
그래서 항상 입어요. 항상 늘 입고.
선생님 원래 직업이 무엇인데요?
원래 요리사니까.
아, 요리사세요?
예. 40년 넘게 요리사 생활했으니까 아주 몸에 뱄지 뭐 요리사.
그럼 두부 만드시면 한식 하신 거예요?
아니 원래 내가 저기 그 불란서 요리를 했는데 그 이제 그 아무래도 이제 그 많이 그 조언을 받고 내가 연구를 많이 해. 연구를. 요리에 대해서 책을 보고 지금도 연구를 많이 해요 내가.
아, 프랑스 요리 하셨으면 어디서 하셨어요?
예. 옛날에 이제 호텔 생활을 좀 했지.
그러고 보니 의자 테이블 어디선가 프랑스풍이 느껴지는데요. 이야, 그러니까 셰프셨군요.